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나주혁신도시 한국전력공사 본사가 있는 곳입니다. 너머로 지금 우미아파트 있고요. 바로 우측에 중흥 일 차 아파트가 있게 되겠습니다. 여기 한전 앞 사거리 토담 리치타워가 되겠습니다. 여기 일 층에 있는 어, 호실이고요. 매매 물건으로 나와져 있습니다. 빛가람동 백구십육의 일 번지 이렇게 되겠습니다. 어, 일 층이고요. 계약 면적은 십팔 평, 전용 십 평, 어, 소형, 음, 소매상가가 입점되어졌습니다. 아, 임차는 지금 보증금 천에 저렴하게 오십이만 오천 원 부가세 별도로 되어져 있고요. 어, 매매로 지금 내놨습니다. 매매는 삼억 칠천 포괄 양도 양수 방식으로 좀 내져 있고요. 여기 있는, 어, 사거리 코너 지금 우유미당 옆에 있는 가까운 곳에 상가가 되겠습니다. 아, 관심 있으신 분 연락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중흥 일 차 아파트, 그리고 저 너머로는, 어, 중 메가트움 오피스텔이 있고요. 또 바로 앞쪽으로는 또 한전 KDN 한국전력거래소 본사, 아, 이렇게 있게 되겠습니다. 아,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